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4장 7절에서 15절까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진리로 살고 있습니까? 예, 여러분과 제가 나는 진리로 살고 있느냐, 진짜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살고 있느냐 한번 점검해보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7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이 보배를 어디에 가졌다고요? 어디에 가졌어요? 질그릇에 가졌다. 보배는 뭐예요? 예수예요. 예. 마태복음 13장 44절에 땅에 감추인 보화 얘기를 하시죠. 그 땅에 감추인 보화가 누구예요? 예수. 진주 장사가 좋은 진주를 발견하고 다 팔아서 그 진주를 사죠. 그 진주가 누구예요? 예수. 그런데 이 보배 되신 예수를 어디에 가졌어요? 질그릇은 약해요? 안 약해요? 어느 정도로 약해요? 예, 옛날 그 옹기 그릇이 조금만 부딪혀도 깨져요. 그래서 뭐 다루도 돼야 돼요? 애기 다루도 돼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예, 깨져요. 그런데 우리 몸은 약한데 우리 몸 안에 있는 진리는 강해요, 안 강해요? 그래서 진리를 가지고 예수로 사는 사람은 육체는 약한데 내 안에 진리가 강하기 때문에 강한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진리를 믿고 사는 사람은 아주 약한 것 같은데 약하지 않아요. 왜? 진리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도 뭐 하지 않아요? 쌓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 안에 살아갈 때에 사탄이 공격을 해요. 사방팔방으로 우겨싸여요. 그래도 쌓이지 않아요. 아멘.
쌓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정 속에 수많은 우겨싸임을 당해요. 그래도 쌓이지 않아요. 거기에 영향받지 않습니다. 그게 복음의 능력이요. 그게 예수의 능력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를 우겨싼 그 악한 세력들이 많았어요, 안 많았어요? 근데 바울은 한 번도 거기에 우겨 쌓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거기에 영향받은 적이 없어요. 바울의 육신은 약해요, 안 약해요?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뭐라고 말하죠? 너희가 내 육체를 인하여 시험 들지 않은 게 고맙다. 그러니까 바울의 육체를 보고 시험 들지 않은 게 고맙다는 거예요. 그게 바울은 육신적으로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키도 왜소하기도 하고 거기다가 말도 어눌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를 직접 만나서 대화한 사람은, 아니, 사람이 말을 왜 저렇게 더듬지 어눌하지? 그런데 글을 보면 굉장히 능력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글로 대할 때는 굉장한데 실제 대할 때는 말이 어눌해서 그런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몸에 질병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육체를 보고 시험이 안 든 것을 고맙다 할 정도로 외모는 그래요. 그렇게 연약한 그가 그 수많은 고난을 당하면서도 우겨 쌓이지 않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뭐하지 아니하며? 뭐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답답한 일을 만났는데 낙심한다. 이게 뭘로 살고 있지 않은 증거예요? 복음으로 살고 있지 않은 증거예요. 복음은 답답한 일을 만나도 절대 낙심합니다. 복음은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능력이요. 왜? 복음 안에는 소망이 있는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9절에 보니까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예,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누가 버릴 수 있어요, 없어요? 핍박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핍박할 수 있는데 그 핍박이 영향이 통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아멘. 네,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그러죠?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뭐하지 아니하고 망하지 아니하고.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복음의 능력이 어마어마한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지금 복음으로 살고 있어요? 연약한 육체로 살고 있어요? 한번 우리가 점검을 해봐야 돼. 육체는 연약하다니까. 육체는 연약한데 내 안에 복음이 능력이 있어서 그 능력이 건드리면 깨질 것 같은 질그릇을 끌고 다니며 위대한 일을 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생각해봐요. 바울의 육체하고 여러분의 육체하고 같아요? 달라요? 아니, 바울의 육체하고 여러분의 육체하고 같아요? 달라요? 예, 복잡하니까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같은데 바울은 40에 하나 감안을 매를 맞아도 요동하지 않아요. 태장으로 3번을 맞아도 요동하지 않아요. 여러분, 굶어도 요동하지 않아요. 아니, 바울의 육체하고 우리하고 같다니까? 근데 바울의 육체를 가지고 사단이 얼마나 복음을 꺾어보려고 몸부림을 쳐요. 근데 안 꺾이는 거야. 육체 때문에? 아니요. 육체 속에 들어있는 복음 때문에. 아멘. 복음의 능력이요. 복음의 능력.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고린도 전서와 후서에 얘기하죠. 내가 다른 사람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고 더 많이 고생했다. 해요, 안 해요? 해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꺾이지 않는 능력은 어디에서 있느냐? 예수. 그래서 바울 사도는 자랑할 것이 있는데 뭘 자랑한다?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한다. 내가 약하다는 거예요. 나는 약한데 내 안에 계신 예수가 강해서 예수가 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로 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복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새벽에 이제 새벽기도 나오려고 그래. 근데 육체가 힘들어 안 힘들어? 육체가 가자고 그래, 가지 말자고 그래?
가지 말자고 그래. 가지 말자고 그러는데 연약한 육체의 요구를 들어주면 안 나오는 게 맞아. 그래서 안 나와. 그런데 내 안에 계신 복음, 예수의 능력을 힘입고 예수의 능력을 의지하고 주님의 능력을 구하면 능히 육체를 이길 힘을 주는 분이 복음이요 예수요 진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연약한 육체의 요구를 따라 살면 여러분들 아무것도 할 수가 있어 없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연약한 질그릇을 의지하지 말고 강한 누구를 의지해야 돼? 예수. 예수로 사는 게 뭐냐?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이제 내일 아침에 이제 나오시면 그럼 이 속사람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나눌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로 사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자, 한번 보십시다. 10절에 보니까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몸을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이 예수 죽인 것을 짊어진다는 것은 예수가 십자가에 죽은 그 죽음의 길을 나도 걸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왜 그렇게 하느냐? 예, 죽음의 길을 걸어갈 때 예수의 생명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죽기로 작정할 때 살게 하시는 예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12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그런즉 사망은 어떻게 하고요? 누구 안에서? 바울 사도 안에서 역사하고 그 다음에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죽음을 불사하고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생명의 복음의 역사가 너희에게 나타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할 때 악한 원수마귀 사단이 복음을 전하는 자를 핍박해서 뭐 하려고 해요? 죽이려고 해요. 근데 죽음을 불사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왜 복음을 불사하고 복음을 전하느냐? 따라합시다. 죽어도 다시 사는 부활의 생명이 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단이 인간을 향한 가장 강력한 최후의 공격이 뭐죠?
죄의 공격이 뭐예요? 죽인다. 죽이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죽음 앞에서는 다 두 손발 들어요, 안 들어요? 두 손발 들어요. 다 두 손발 들어요. 두 손발 드는데 복음의 능력을 가진 자, 예수를 가진 자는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안 두려운 거예요? 왜? 죽음은 영생의 부활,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그때부터 영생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죽음도 두렵지 않은 것은 죽음은 영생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복음은 죽음도 끊지 못하는 능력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복음의 능력, 그 복음의 능력으로 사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아시길 바래요. 자, 13절에 보십시다. 기록한 바 내가 믿는 고로 말했다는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는 고로 말하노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복음을 믿는 자는 어떻게 하죠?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그리고 거꾸로 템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죽음을 짊어지고 죽음을 불사하고 복음을 전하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예수의 영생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예수를 믿는 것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게 엄청난 거예요. 엄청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우리 육체는 약해요, 안 약해요? 약해요, 안 약해요? 약해요. 약합니다. 그런데 약한데 강한 주님을 의지할 때 여러분들 강한 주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필리핀의 라와그 지역에 집회를 하러 왔는데, 가는 날 가면서부터 설사를 했어요. 어떻게 그 필리핀에 도착해가지고 그 라와그 지역까지 가려면 약 10시간 가까이를 가야 되는데 버스로 필리핀 마닐라에서. 근데 가다가 뭘 먹은 게 잘못됐는지 가면서부터 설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는 이미 설사를 해서 몸이 파죽이요. 그런데 최고 더운 때 갔어요. 4월 달에. 더운 날에 설사하니까 그게 사람이 죽겠더라고. 그런데 둘 사람이 갔으면 한 사람한테 설교시키고 내가 쉴 수도 있어요. 근데 나 혼자 간 거야. 나 혼자 가고 통역 한 사람이 간 거야.
그러니까 이게 빠져나갈 구역이 없어요. 그런데 그 설사를 거의 3일 내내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나중에는 너무 죽게 생겼으니까 내 필리핀 사람들한테 흰죽 좀 끓여오라고 그랬더니 흰죽을 모르더라고. 그래서 쌀을 넣고 끓이는 거야. 그랬더니 쌀을 넣어가지고 끓여왔는데 이거는 흰죽도 아니고 물도 아니고 이상한 걸 만들어 왔어. 근데 그걸 먹었더니 더 설사하는 거야. 그게 여러분 3일 설사해봐. 설교할 힘이 있겠어요? 그런데도 하루에 4번씩 설교를 다 했어요. 다 했는데 일어날 때는 끝나고 나면 그냥 퍼져가지고 인사불성 되다시피 하는 거예요. 근데 설교 시간 되면 또 다시 일어나서 나가요. 그런데 3박 4일 동안 설교를 다 하게 하셨어요. 다 하게 하시는데 할 때마다 힘을 주세요. 그러니까 육체는 약하지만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육체의 약함을 초월해서 능력 있는 주님. 그러니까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의 능력이 돋보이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우리가 약할 때. 그래서 저는 그런 경험들을 여러 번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요, 약하다고 무너지지 마. 내가 피곤하다고 무너지지 마. 내가 힘들다고 무너지지 마. 그때 누구를 의지해야 돼? 예수를 의지해. 그때 복음을 의지하라고 복음을 준 거예요. 우겨싸였다고 낙심하지 마. 그때 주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안 된다고 절망하지 마. 되게 하시는 주님이 내게 있잖아. 거꾸로졌다고 낙심하지 마. 왜? 망했다고 하지 마. 왜냐하면 그때 살게 하시고 다시 하게 하시는 능력의 복음이 있잖아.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복음을 의지하고 사느냐, 저 사람이 육체의 연약함을 의지하고 사느냐, 그건 확연히 드러날 수 있어 없어? 드러날 수 있어. 여러분, 육체의 연약함을 의지하지 말고 우리 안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의 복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어떻게 복음으로 살았어요? 연약한 육체로 살았어요? 이건 분별해야 돼. 이건 분별해. 뭘 분별해야 되느냐? 아, 내가 지금 연약한 육체로 살아가고 있구나. 아니면 연약한 질그릇 속에 들어있는 보화, 진리, 강한 능력, 예수로 살아가고 있느냐. 이건 분별이 돼야 돼. 이건 분별이 돼야 돼. 그래야 나중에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주님으로 살았습니다, 당당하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아멘입니까? 근데 주님으로 살지 아니하고 육체를 따라, 육체가 못한다면 그래, 육체가 피곤하니 육체도 그럴 만도 하지. 예, 피곤하면 피곤을 따라, 약하면 약함을 따라, 상황을 만나면 상황을 따라 다 타협하고, 복음은 언제 일하는 거예요?
복음은 언제 일하는 거예요? 예수는 언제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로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체는 연약해. 그런데 우리 안에 보배 되시는 진리는 강해. 아멘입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7절에도 얘기하는 거예요. 7절 다시 한번 봐봐요. 크게 읽어봐요. 시작. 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왜 그러느냐? 이는 능력이 심히 큰 것이 하나님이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질그릇은 약하지만 그 질그릇 안에 있는 보화는 강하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능력 있는 분이다, 하나님이 위대한 분이다, 그걸 드러내고 그 예수로 살아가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우리는 육체가 못하면 다 못하고, 육체가 안 한다 그러면 다 안 하고, 그리고 입으로만 예수를 불러대니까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내게서 능력 주시는 자 예수의 힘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진실하게 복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육체를 따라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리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수련회를 위해서, 불신가족 구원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성령 충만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